제가 TV에서만 세하를 보다가 처음 만났습니다. 리딩할 때가 처음 만났는데 그때 그 게임 있지 않습니까? 그 버섯 먹으면 커지는 거, 슈퍼마리오인가 그거. 전 애가 되게 조그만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커져서 나와서 되게 깜짝 놀랐습니다. 뭐 그 덩치는 저랑 비슷하고 뭐 세하가 훨씬 잘생겼죠? 제가 못 알아보는 거죠.
아닙니다. 마이크, 네, 나오네요. 네. 아, 저는 선배님하고 주름이 좀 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오늘 영화 보면서도 이렇게 눈 주름을 좀 많이 닮으려고 이렇게 노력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거울 보면서. 네. <laughs> 네.
진짜 웃기죠?
그리고 머리 스타일도 너무 영화에서 비슷해서, 네, 너무 다행이었습니다. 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 다음 질문 하나 받.